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쯤쯤뜰입니다. 오늘 뭐가 패치됐다는데, 음, 나라가 또 생겼네요. 그 다음에 공지사항 제가 말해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 공지사항은요, 에메랄드 블럭이 있습니다. 에메랄드 블럭을 깨면 바로 탈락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떤, 어떤 이런 게 있습니다. 또 이거 어떤 나라가 또 생겼고, 아, 주, 주민이 생겼어요. 원주민 마을이랑 또 이제 농사도 생겼고, 원주민 마을에서는 농사를 할 수 있습니다. 엄청 많이 해야죠. 농사 그럼 돈 엄청 벌어요. 왜냐면 너무 원주민 마을인들이 죽었잖아요. 그럼 죽은, 죽었으니까 운이 풀하고 엄청 돈을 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오늘 신상점도 발견됐습니다. 모목상점, 금상, 아, 돈, 돌상점, 꽃상점, 그 다음에 나무상점까지 이렇게 했고요. 갑바까지 X도 나왔습니다. 오엑스 한 세트 나왔고요. 그럼 여기 지금 입고 있는 것입니다. 입고 있는 것, 입고 있는 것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이에요. 그래서 설명할 것은 돌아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, <clears throat> 일단 여기가 마을 나라가 또 생겼다고 기초자금 가졌습니다. 그럼 일단 얘는 P, P고요. P, 회복초, 키미마로, 해조권, 칠권 나라를, 나라를 전쟁 선포권, 칠대 해조권, 텔레포트, 갑바, 갑바, 또 이제 어떤 부모는 창고, 음, 어, 이거 뭐, 헤르메스. <clears throat> 어, 사보요금 과연 이십이 도였네요. 음, 나가서 한번 원주민 마을이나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여기는 없나 보네요. 한번 아, 여기가 제가 성이죠. 이게 바로 원주민 마을인데요. 집은 셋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이 독이 왜 독이라고 했는지 알아요? 엄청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. 사과, 수박 버리고요. 음, 원주민 마을 밀집, 밀로 돼 있어요. 용암. 그럼 이제 오늘도 소개하고, 오, 기초자금 모았나봐요. 오, 진짜 있죠. 나오고 어떤 무기상점 같네요. 여기가 바로 농장. 여기가 어, 여기 어떤 보 보디가드, 보디가드. 이거 나뭇잎 집 코뿔소 같아요. 코끼리, 코끼리. 응, 코끼리. 그냥 여기 넘어가는 거 같은데요. 저는 이제 이걸 먹고 한번 독이 파이 V가 돼요. 파이브, 파이브. 엄청, 엄청, 엄청 위험한 겁니다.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. 그럼 빠빠.